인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침밥 많이 먹었어요?
네.
어머니, 선생님 말씀
어머니, 선생님 말씀 잘 듣는 효자, 효녀가
잘 듣는 효자, 효녀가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어, 아들, 딸이 되겠다 이거야. 효자는 아들을, 남자를 얘기하고 효녀는 여자를 얘기하는 거야. 아, 알겠어요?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 선생님이 왜 이렇게 놨느냐 그러면 제가 깜빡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얹어놔. 그래서 이거 왜 이렇게 했습니까? 예. 예. 올려놓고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잘했어. 훌륭한 이, 우리 어린이도 잘하는 거야. 알겠죠?
네.
어.
아빠 다리 하세요.
예, 그 다음에 아버지가 이, 회사에서 들어오신다든지 이렇게 할아버지 집에 가서도 큰 절을 해. 큰 절. 어? 예, 할, 할아버지가 안녕하세요 이러면 안 돼. 할아버지한테는 선, 만약 선생님이 여기서 부르셨어. 그러면 삼보 앞에 가서 딱 해가지고 예? 부르셨습니까? 씩씩하게 하란 말이야. 또 할아버지가 부르셔서 예, 할아버지 부르셨습니까? 딱 얘기하는 거야. 어? 어, 그러면 할아버지도 야, 너 멋있다. 어디서 배웠냐? 그럼 어린이집에서 배웠습니다. 선생님한테 배웠습니다. 아, 그거 참 멋있다. 그래가지고 멋있게 용돈도 주시고 그러는 거야. 이동호. 네, 부르셨습니다. 아이고, 잘했다. 예, 다 그거 꽂자. 그 다음에 유치원에 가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알겠어? 또 이렇게 하고 하지 말고 어, 다시 공수. 자, 배꼽에 대고 인사. 안녕하세요. 음.
올리라고 밥 먹는 손 위에 올리고 밥 먹는 손 밑에.
또
아이고 잘한다.
쓰고
자, 손이 올라갑니다.
자, 누가 제일 이쁘게 잘하나 이렇게.
천천히.
다시 한번 올라간다.
자, 한쪽 무릎 꿇고,
이렇게 끼지 말고
올라갔다가
한쪽 꿇고,
이렇게. 자, 무릎
내려오면서 땅을
하나, 하나,
이렇게 무릎을 꿇고
찍고
둘, 셋.
이렇게 꿇고.
대고
허리 펴고. 그대로 예쁘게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그대로 예쁘게 앉아서.
땅을 찍고
자, 할아버지 할머니가 앞에 앉아 계시는데 절했잖아.
땅 찍고 절해봐.
그러면은
할머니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살세요.
오, 너무 잘하네. 그래요? 이야, 이렇게 컸네.
하고 할머니 배꼽에 손. 선생님하고 이제 인사할 거예요. 자, 인사합니다. 인사.
안녕하세요.
인사는요, 어, 이렇게 몸을 숙인 다음에 일어난 다음에 안녕하세요. 선생님 보고 얘기해야 돼요. 손을 여기 무릎에.
손은 무릎에.
어. 자, 그런데 여자친구들은 살짝 오른쪽으로 조금만 보내. 많이 보내면 안 이뻐요.
오른쪽.
조금만.
밥 먹는 쪽.
밥 먹는 쪽으로 조금만 더 보내면 더 예뻐져.
오른쪽.
네, 찬웅이가 잡아서 주면 재윤이 어디 잡아야 돼?
앞에서. 아.
여기 잡아야 돼.
네가 여기를 반을 잡아서.
더 허리를 싹 돌려서.
허리를 돌려서.
이렇게 돼.
아이고.
조심을 해야 되는 걸 배우는 거예요.
재윤아.
더 돌려.
이렇게 딱 돌려서 줘야지.
발, 발 바로.
자, 이렇게.
태윤이 이렇게.
옳지, 재현이 잘했어. 자, 또 잡고, 옳지.
여기를 다 눈에 잡아야
그렇지. 자, 또.
예쁘다. 여자친구들 너무 잘하네. 남자친구도 잘하고. 내리고. 세 번에 다 마시는 거예요. 아, 예뻐. 근데 저기 친구 선생님 한번 보세요.
고맙습니다 해야지.
네, 그래서
아이, 잘했다, 태윤. 아빠 다리하고 손 예쁘게 봉수.
여기 똑바로 앉아봐요.
치마 밖으로 바, 발이 나오면 안 돼요. 그렇지.
손, 예쁜 손,
손 예쁜 손 봉수.
큰 손.
큰 손.
그 다음에 넘어가세요. 선생님. 억지로.
고맙습니다.
옳지. 옳지. 너무 잘하네. 선생님도 너무 잘 따르시네. 내리고. 어. 자, 또 한 번 올라갑니다. 아, 잘하네. 내리고.
여기 무릎 꿇고 일어나자.
아, 예쁘게 잘하네. 여기다 내려놓고.
잡고 뒤로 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앉은 다음에, 앉은 다음에, 앉은 다음에 내려놓고.
앉는다. 옳지. 찬웅아, 아직 안 끝났어요.
선생님한테 얘 가르쳐야 돼.
자, 들고 일어나세요.
무릎, 무릎 하고 얘를 가르치고. 옳지, 일어나서.
자, 이쪽으로
빨강 보이죠?
네.
요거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피면서 한 번에 쫙 이렇게 찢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해서 안, 안 떨어져요. 이렇게 해서 딱 풀르면서 한 번에 쫙 한번 찢어보세요.
두 손으로 찢어.
권 선생, 권 선생님 안 계세요?
아니, 뒤를 이렇게 찢으면 안 되고 여기 여기 이렇게만 이만큼만. 또.
또 이렇게 쭉 찢으세요. 또 이렇게 이렇게 어, 쭉 그렇지. 이렇게 찢으세요. 아, 제비도 잘 타시고. 자, 자, 머리에다 얹으세요.
오, 올랐다.
사진 찍으세요. 여기에서.
다행히 올랐다. 어머, 어머, 재현아 기다려봐.
자, 머리에 올려볼까요?
재현아 기다려봐. 우와.
자, 일로 와봐.
태연아, 손에 이리 와, 너희들.
자, 여기 머리
잘했다.
일어서 일어났어?
올려봐, 재현아. 여기 선생님 찍어줄게, 올려봐.
가자.
뭐야?
쳐봐, 하나라도 쳐봐.
어, 됐다.
쳤어? 하나라도 쳐봐, 잘했다. 어, 재현이 하나 쳤어요.
하려고 했는데.
옳지.
하나, 둘, 셋.
동호 쳤어? 이야.
됐다.
두 개, 두 개 봐봐, 빨리.
은재가 던져서 한번 쳐봐.
서로 닮았다.
은재가 은재가 이렇게 던져서.
완전 잘하네.
야!
어.
아니 여자들이 왜 이렇게 잘 차는 거야? 이거 해봐요. 치마 입고 왜 이렇게 잘 차는 거야?
따라오세요. 자, 둥글게 둥글게 따라오세요.
안 떨어지게 둥글게 고개를 다영아 이러면 되지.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며 춤을 춥시다.
그렇지.
아이, 잘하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짝짝
자, 따라가자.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다시 올려.
한 줄기 차고 따라가봐.
빙가빙가리 빙가빙가빙가리 빙가빙가리 빙가빙가빙가 손을 손을 잡고 모두 즐겁게 즐겁게 춤을 춥시다.
어, 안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자, 줘봐. 어, 안 떨어진다, 은재야.
아유, 잘했어요. 여기까지 하고, 자, 이제 요거 했어요. 왼손이 어, 너무 잘한다.
잘했어.
자, 인사 감사합니다.
뭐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